안녕하세요. 꿈꾸는 정원입니다. 자, 오늘은 어, 지금 갑자기 막 비가 쏟아지기 시작해서 여기가 이제 꿈꾸는 정원이 하우스다 보니까 제가 원래 정원이가 목소리가 크잖아요. 아, 더 볼륨을 높여서 한번 오늘 특집 방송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은 어, 빨리빨리 할게요. 자, 오늘 철화헌 화분 특집으로 제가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 아, 뭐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화분에 관심이 많으면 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기는 할 테지만 요즘 어, 분재 화분에서 어, 완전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철화헌 화분을 어, 정원이가 누굽니까? 또 여러분들께, 구독자 여러분들께 아주 좋은 가격으로, 착한 가격으로 한번 쏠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집으로 철화헌 대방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가 많이 오니까 빨리빨리 진행을 할 거고요. 정원이 목소리는 더 커질 거예요. 안 들리시는 분 없으시죠? 자, 일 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렇게 어, 쭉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 이렇게 느낌이 어떤가요? 어, 철화헌을 뭐 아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실 거예요. 요즘 워낙 대세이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게 지금 어, 정원이가 지금 유튜브를 혼자 찍고 있기 때문에 한 손으로 어, 지금 들었을 때 굉장히 두툼하고 묵직합니다. 화분이 묵직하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느낌이 어떠신가요? 어, 굉장히 뭔가 어, 빈티지 하면서 어, 뭔가 고태미, 나무로 치면 고태미도 있고요. 어, 그리고 약간 뭔가 고급스러운, 어, 고급진 그런 느낌을 풍기는 화분이죠. 어, 그런 느낌의 화분이고요. 이, 어, 철화헌은 산화철로 무늬를 어, 새겨 넣어서 어, 그 약간 그게 다양한 기법 중에 하나인데 철화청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보여드리면서 어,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자, 지금 제가 어, 종류가 철화헌도 좀 많은데요. 어, 지금 보통 우리가 제일 잘 쓰는, 잘 나가는 그런 사이즈들을 묶어서 오늘 어, 특집으로 어, 방송을 내보내는 겁니다. 한번 봐주세요. 자, 일 번은 지금 원분이에요. 일 번.
자, 일 번은 요렇게 제가 디테일하게 디자인을 다 보여드릴 건데요. 자, 아까 제가 산화철로 무늬를, 어, 새겨 넣은 그런 기법이라고 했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다리 일 번이 지금 일 번, 이 번이 원분인데 일 번이 어, 제가 다 설명으로 해드릴게요. 자세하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선택하시기 쉽게. 그래서 지금 봤을 때 일 번이 보시면 다리가 운족이죠. 약간 이렇게 구름 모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일 번, 이 번이 같은 원분이고 징이 다 박혀 있습니다. 징분인데, 어, 지금 이 번을 보여드리면 살짝, 어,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자, 일 번입니다. 지금 일 번 구름 운족, 운족이 되어 있는 게 일 번이고요. 자, 지름이 이십일, 이십일 센티미터. 우리 이십일짜리 많이 쓰잖아요. 그죠? 이십일 센티미터. 자, 높이는 밑에 다리서부터 위에까지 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자, 원분은 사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철화헌, 헌, 원분은 사만 원씩. 야, 이게 이름이 <laughs> 발음하기가 좀 어려워요. <laughs> 예, 철화헌 원분은 지금 일 번 사만 원, 이십일 지름 칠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자, 이 번 갑니다. 자, 이 번. 제가 일 번이 구름 운족이라고 했어요. 다리가. 자, 차이를 느끼시겠죠? 자, 징도 똑같이 박혀 있고 원분도 맞아요. 어, 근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약간 이렇게 같이 놓고 보면 요게 약간 이렇게 둥글려진 모양이고 다리가 운족이고, 자, 요 이 번은 지금 이렇게 약간, 어, 둥글려지지 않은, 어, 그런 원분의, 어, 다리도 우리 사람이 다 틀리잖아요. 어, 뭐 요런 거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아까 일 번처럼 운족을 싫어, 어, 뭐 나는 그런 약간 뭐, 어, 여성스러운 그런 둥글림이 싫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자, 이 번은 요렇게 깔끔한 디자인의 징분이고, 아, 자, 철화헌 원분 똑같이 사만 원입니다. 금액은 원분은 사만 원에 드리고요. 자, 요거는 이 번은 지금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 지름이, 높이가 팔입니다. 높이가 팔. 자, 깊이감은 어느 정도 다 있어서, 어, 쓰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어우, 천둥번개 엄청 치고 있어서, 어, 제가 정원이가 이거 유튜브 찍고, 어, 집에나 갈지 모르겠어요. 저가 좀, 어, 좀 이렇게, 어, 키도 크고, 어, 체격이 있고 한데, 어, 겁이 좀 많아요.
<laughs> 안 어울리죠? <laughs> 자, 그래서 일 번, 이 번 원분은 사만 원씩. 그 다음에 자, 삼 번은 자, 현애분입니다. 현애분. 자, 현애. 자, 철화헌 분입니다. 자, 되게 예쁘죠? 그리고 아주 잘 만들었어요. 참 저는 어, 개인적으로 어, 철화헌 분이 아주 마음에 들거든요. 저는 이런 느낌의 분이 좋아요. 그리고 이 분재에 어, 아주 잘 어울립니다. 어떤 분목을 올리셔도 너무 멋스럽고 분목의 가치를 어, 높여줄 수 있는 그런 어, 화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요거 현애분은 지금 어, 높이가 십육입니다. 십육. 자, 저, 저, 보이시죠? 정원이가 요렇게 요렇게, 어, 혼자 촬영을 하기 때문에 안에다가 지금 사이즈를 미리 다 작업을 해놨어요. <laughs> 그래서, 어, 요거 높이는 십육, 십육 정도 높이고요. 지름이 구 센티미터입니다. 구 센티미터. 자, 요거 현애분, 요거 현애분은 삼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자, 가격 보시면 아마 아시는 분들은 와, 완전 파격 조건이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정원이가 또 한번 크게 쏘면, 어, 굉장히 또, 어, 이렇게 통이 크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특집 시간을 마련한 겁니다. 자, 현애분 이렇게 끝에 낙관 다 처리돼 있고요. 어, 이렇게 깔끔합니다. 만든 디자인이나 이런 것도, 어, 뭐 저희가 흔히 말하는 뭐, 뭐 이렇게 뭐 이렇게 그 화분에 보면은 조금 깔끔하지 못한 면들이 있는 게 있잖아요. 어, 좀 싼 분들이 그렇긴 한데, 어, 요거는 그렇지 않다는 거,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졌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어, 철화헌을 모르시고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도, 어, 요거는 이 화분은 소장을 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원이가 오늘 아주 특집 가격으로 예, 특별 세일을 해드리기 때문에 이때 소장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어, 백 퍼센트 제 찐입니다. 찐. 어, 그래서 삼 번 현애분 삼만 원. 그리고 자, 사 번 가겠습니다. 철화헌분은 신기한 게, 어, 물론 직사각분이 분재분에서 직사각분이 제일 인기가 좋은 거는 사실이에요. 근데 철화헌의 직사각분이 가장 가격이 비싸요. 어, 근데 지금 철화헌분 직사각분, 그것도, 어, 정원이가 지금 사이즈 좋은 사이즈들만 제가 묶어서 지금 가져 나왔어요. 모양만 달리해서. 자, 요거는 지금 사 번입니다. 사 번 직사각분이고, 요거는 이제 깔끔한 디자인이죠. 어, 깔끔한 디자인 요렇게. 자, 요게 이십일이에요. 이십일 사이즈에 높이 육 센티미터. 자, 높이가 육. 자, 낙관 다 되어 있고요. 다리 되어 있고, 뒤에는 또 요렇게, 예. 자, 글이 써져 있습니다. 아, 이렇게 자, 예쁘죠? 어, 어떤 분목을 올리셔도 아주 멋스럽습니다. 이십일 센티미터에 육 센티미터. 자, 철화헌의 직사각분은 자, 사만 팔천 원으로 자, 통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마 제가 알기로 경매 나오는 가격보다도 제가 싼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사만 팔천 원, 사 번 이십일에 육 센티미터. 자, 오 번 가겠습니다. 자, 오 번도 마찬가지예요. 자, 오 번 분 딱 보시면 어떤 느낌이에요? 기본. 기본이지만 아까 사 번은 이제 사 번을 기본이라 하고 오 번은 이렇게 위, 위에 테두리가 있으니까, 어, 테두리라고 제가 할게요. 칭할게요. 자, 오 번은, 어, 이렇게 테두리가 있고 앞에 그림 또 뒤에 글 한글 한문, 어, 써 있고 그다음에 자, 이렇게 밑에 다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이 막 그 유약분들 보면 반짝반짝반짝 막 빛나잖아요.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아주 은은하게 이렇게, 어, 아주 자연스러운 그런 광의 느낌이에요. 그리고 화분은 다 묵직묵직합니다. 지금, 어, 정원이가 아, 좀 힘이 세잖아요. 그래서 한 팔로도 이렇게 거뜬히 촬영을 하고 있다는 거, 웬만한 여성분들은 이렇게 못 하시죠. 무거워서. <laughs> 그래서 아, 지금 요거, 어, 오 번. 오 번은 아까 이제 사 번 같은 경우는 직사가 깔끔한 디자인이었고요. 오 번은 지금 테두리가 위에 있는 디자인으로 우리가 보통 많이 쓰는 사이즈죠. 얘도 이십에 지름 이십에 어, 높이가 육 센티미터입니다. 이십에 육 센티미터 같아요. 가격은. 자, 직사각형의 철화헌분이 가장 비싸요. 어, 솔직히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막 칠, 팔만 원씩 판매했어요. 근데 지금 사만 팔천 원으로 다 통일했고요. 그리고 육 번. 자, 육 번. 육 번은 오 번하고 비슷해요. 디자인이 비슷한데, 어, 뭐가 다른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요거는 깊은 분입니다. 자, 어, 제가 이제 화분을 이렇게 많이 또, 어, 취급을 하고 판매를 하다 보니까 이제 정원이가 어느 정도 파악이 돼요. 어떤 분이 잘 나가고 고객님들이 어떤 분을 원하고 이런 것들이 좀 파악이 되기 때문에, 어, 서당계 삼 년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같은 모양이지만 자, 육 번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정원이가, 어, 깊은, 약간 깊은 분을, 어, 또 가져왔어요. 그래서, 어, 요거는 아까 지금 오 번 같은 경우가 이십에 육 센티미터였고 요거는 지금 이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지름이 이십삼에 깊이가 높이가 팔 센티미터입니다. 팔 센티미터. 그래서 조금 깊은 분을 원하시는 분들, 어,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깊은 분을 원할 때는, 아, 그렇게 필요하신 분들은 육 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사이즈들은 다 제가, 어, 정말 잘 나가는 사이즈만 고른 거예요.
자, 사, 오, 육 번까지 직사각은 사만 팔천 원입니다. 자, 칠 번 가겠습니다. 자, 소품분 너무 이뻐요, 애들이. 자, 칠 번. 칠 번은 이렇게 정사각분이에요. 정사각분. 자, 산화철로 아, 기법을, 문양 기법을 넣은 이렇게 정사각분인데요. 자, 요거는 지금 정사각 소품분은 지금 가격을 이만 오천 원으로 통일했습니다. 자, 가격 아주 뭐 획기적이죠, 지금. 어, 정원이가 또 머리 쥐나는 줄 알았잖아요. 요거 가격 정하면서, 자, 과연 내가 천 원을 더 먹을 것이냐, 아니면 천 원을 덜 먹고 여러분들한테 아, 칭찬을 받을 것이냐, 아, 요렇게 아, 아주 머리를, 잔머리를 <laughs> 아주 어, 많이 썼습니다, 나름. 아, 그래서 어, 진짜 뭐 단, 음, 단돈 천 원이나 이천 원이, 어, 뭐 이천 원이어도 아, 여러분들께 어, 돌려드린다는 마음으로 제가 그냥 욕심을 좀 내렸어요, 요번에. 그래서 칠 번. 자, 요거는 자, 어, 정사각이니까 똑같죠. 양방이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십삼 센티미터고, 자, 높이가 육 점 오 센티미터, 육 점 오 센티미터. 아주 요 소품분으로 너무 이쁘죠. 어, 디자인도 너무 이쁘고요. 저는 진짜 이 철화원분 진짜 마음에 들어요. 진짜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요거 칠 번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소품분은 다 이만 오천 원에 제가 가격을 통일시켰어요. 어, 조금, 뭐, 조금 더 받아, 한번 솔, 솔직히 보다 보면, 뭐, 육각분 같은 거는 삼만 원 정도는 받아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다 통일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에, 아, 철화원 분을 소장하십시오. 칠 번, 십삼에 육 점 오. 그 다음에 팔 번 가겠습니다. 자, 팔 번이 육각분입니다. 제가 얘기한 육각분. 자, 육각분인데, 자, 요렇게 디자인, 뭐, 모양 다 섬세하게, 디테일하게, 다리, 뭐 어디 하나 빠지는 게 없죠. 이것도 지금 제가, 어, 소품분이긴 한데 이거 되게 두툼해요. 두툼하고 묵직하거든요, 느낌이. 어, 그래서 요것도 지금 보니까, 어, 육각 십삼에 어, 높이가 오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오 점 오, 오 점 오의 육각분. 자, 소품분. 자, 그리고 구 번 가겠습니다. 자, 구 번은, 구 번도 정사각분이에요. 정사각분이긴 한데 아까 칠 번보다 어, 높이가 살짝 영 점 오 정도 높으면서 얘는 지금 양방 십이 센티미터예요. 십이 점 오. 어, 십이 점 오 센티미터예요. 그러면서 얘는 지금 해태가 그려져 있어요. 어, 얼굴 문양이 그려져 있는, 아까 그 칠 번 사각하고는 조금 모양이 다른 그런 사각분입니다. 자, 십이 점 오에 높이가 칠 센티미터. 아, 요것도 너무 이쁘죠? 여기다가, 어, 분목 소품 올려봐요. 너무 이쁠 것 같지 않아요? 뭐 소나무든 뭐 쩡, 뭐 짜보든 청짜보든 뭐 석회, 석화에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뭐 진짜 어떤 분목을 올려도 어, 그 분목의 가치를 높여줄 만한 그런 분이에요. 그리고 가격도 지금 너무 좋게 파격적으로 해드리기 때문에 이 가격에 이만 오천 원에 이런 분을 어디서 사십니까? 그죠? 그리고 자, 마지막 오늘 철화헌의 특집 빰빠밤 대방출, 철화헌 특집 대방출의 마지막 십 번입니다. 자, 요거 제가 야심차게 권해드립니다. 십 번 너무 이쁘죠? 자, 디자인 너무 이쁘고 요게 왜 사이즈가 딱 소품 분재 사이즈. 자, 십오 지름 가로 십오에 자, 높이가 사 점 오입니다. 사 점 오. 그리고 디자인도 너무 이쁘죠? 참 잘 만들었어요. 자, 디자인 요렇게 그냥 사각일 수도 있는데 아주 어? 이렇게 이쁘잖아요. 그죠? 그리고 겉에는 둥글렸는데 안에는 똑바라요. 어, 안으로 왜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여러분, 그 여러분도 이거는 이제 아셔야 되는데 이렇게 다리가 밖으로 튀어나와 있죠. 예? 근데 지금 안에는 아니에요. 없어요. 매끈하죠? 이런 분이 좋은 거예요. 이렇게 밖에 튀어나왔어. 그죠? 다리가 튀어나왔는데 안에가 그 튀어나온 다리 부분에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어요. 움푹 파져 있어. 그거는 별로 안 좋은 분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가격이 그리고 싸거나 어, 그런 분들이 많아요. 자, 이렇게 십 번, 마지막 십 번. 제가 정원이가 야심차게 권해드리는 십 번 소품 분재의 어, 직사각분 사이즈 십오, 십오짜리. 아, 진짜 이쁘다. 여기 뭐 작은 해송 같은 거 올리면 진짜 이쁘겠다. 향나무도 그렇고 살인해가지고. 그죠? 자, 안 예쁜 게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철화헌 특집, 자, 철화헌 정원인의 철화헌 화분 대방출, 자, 십 번까지 해서 음 제가 좋은 가격으로 오늘 이렇게 방송을 올려드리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하죠? 빨리 주문을 하셔야죠. 빨리 주문을 하시고, 이게 뭐 수량이 뭐, 뭐 맨날 며칠 막 그냥 어? 퍼져, 퍼져라고 막 이렇게 주문 수량이 막 계속 있지 않아요, 여러분. 어, 좀 안타까운 것이 뭐냐면, 유튜브를 이제 사실 오늘 올리면 오늘 다 못 보실 수도 있죠. 그죠? 어떤 분들은 한 달 지나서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사실 재고가 원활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빨리 보시고 빨리 주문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어, 아시죠? 어, 그래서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혜택을 드리고자 합니다. 합니다. 어, 제가 흥분해가지고 지금 발음도 제대로 안 돼요. 자, 첫 번째 정원인의 자, 철화헌 화분 오늘 대방출, 뭐 가격도 완전 끝내주잖아요 지금.
어, 끝내주는 가격에 두 번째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자, 무조건 이만 오천 원짜리든 사만 원짜리든 사만 팔천 원짜리든 삼만 원짜리든 상관없어요. 자, 수량 세 개 이상은 무조건 무료 배송입니다. 자, 세 개 이상부터, 그러니까 세 개부터가 되겠죠, 여러분. 세 개 이상은 삼, 세 개도 포함이 되는 겁니다. 정원이 참 친절하죠, 여러분? 그러니까 세 개 이상부터 정원이가 무료 배송으로 뿌이뿌이뿌이 쏩니다. 자, 그거 알아두시고, 자, 빨리 주문하셔서 여러분 지금 세 개 주문하셔도요, 어, 불과 얼마 전에는, 어, 얘네들이 굉장히 비싼 가격에 팔렸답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는 철화헌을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도 정원이 말을 믿으시고 꼭 구매하셔서 여러분 세 개 이상 하셔서 무료 배송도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자, 이거는 계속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기회가 없는 거니까 어, 정원이도 이렇게 막 신나서 얘기를 하고 대방출이라고 막 얘기를 할 때는 그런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지속적으로 이렇게 할 수 없는 거니까 여러분 있을 때 하나라도 챙겨 가세요. 자, 오늘 어, 뭐 비가 오다가 뭐 그칠 것 같긴 하지만 지금도 살짝 아까보다는 조금 덜 오긴 해요. 제가 목이 아프네요. 너무 목소리 <laughs> 안 그래도 목소리가 크긴 한데 위에서 막 하우스에서 빗소리가 막 너무 시끄러우니까 여러분들한테 안 들릴까봐 제가 소리소리 질렀더니 좀 그런 것 같아요. 자, 마음을 <laughs> 가라앉히고, 어, <laughs> 이제, 어, 비가 거의 그치기, 아, 뭐 지금 끝나갈 때 되니까 비가 그치고 있는데 참 하늘도 무심하시네요. 자, 여러분, 자, 철화헌 대방출 빅세일. 자, 언제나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더 뭐 금 이런 뭐 판 저기 상품을 사실 때나 이럴 때 어 조금이라도 혜택을 더 드리고 싶은 마음 어 가지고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어, 번호 잘 선택하셔서 어, 정원이에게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몇 개라고 그랬나요? 어, 금액 상관없이 세 개, 세 개, 세 개 이상. 세 개 이상이면 세 개가 포함되게요? 안 되게요? <laughs> 세 개 이상은 세 개부터입니다. 그러니까 세 개부터 무료 배송으로 제가 쏘겠습니다. 자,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일 번, 이 번은 원분, 자, 삼 번 현애분, 사 번부터 오 번, 육 번까지는 직사각분, 사 번, 오 번, 육 번은 깊은 분이요. 그 다음에 칠, 팔, 구, 십이 소품분, 칠 번 정사각분, 팔 번 육각분, 구 번 정사각, 십 번이 직사각.
네, 소품분. 자, 여러분 오늘도 남은 시간 어, 잘 보내시고요. 정원이가 또 곧 돌아오겠습니다. 화분 좋은 것들 많거든요. 제가 사실 요새 막 분갈이철은 아니기 때문에 화분을 지금 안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정원이네 부 화분만 엄청 쌓아놓고 있고 지금 어, 분갈이철 돼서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 요거는 지금 아니면 특집을 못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요새 사실 외철쭉 같은 경우는 지금 어, 가지치기 하고 어제도 방송을 했지만 어, 봄에 못하신 그 외철쭉 화분, 어, 외철쭉 분갈이는 지금이 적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렇게 뭐 원분이나 저런 소품 분재분 이용하셔서 외철쭉은 분갈이 하셔도 됩니다. 자, 여러분 사랑합니다.